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아멘. 바울과 실라를 옥에 가둔 이후에 그 다음날 아침이 되자 이제 전날 있었던 군중들의 그 소요 사태가 어느 정도 가라앉았을 것으로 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 상관들은 로마인들이 보기에는 이방인들 그리고 외국인들인 두 유대인이 매질과 간밤의 수감으로 인해서 이들이 필요한 교훈을 배웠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여 이제는 자신들의 도시에서 조용히 내보내려 했던 것입니다. 이제 그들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겠지라는 생각들을 했을 것입니다. 수감 자체는 시민법을 어긴 것에 대해서 가해지는 그런 일반적인 형벌들이 아니었습니다. 집정관이라고 불리는 이 상관들은 바울과 실라를 때린 후에 하룻밤 수감함으로써 그 당시에 단순히 로마법의 코에르 키티오라는 즉결 교정, 즉결 응징이라는 그런 그들의 경찰 권리를 행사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부하들을 감옥에 보내서 간수에게 두 죄수를 풀어, 풀어주라는 명령을 지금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역할 가운데 철저히 정치적인 모습들, 그리고 소요 사태가 커지지 않도록 로마인들 편에서는, 로마인들 편에서 판결을, 그리고 반대로는 이방인 외국인들인 바울과 실라에게 편에서는 억울한 판결을 하여 내보, 내보내면 그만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철저히 정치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신이 있는 도시의 그 안정을 꾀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그런 정치적인 꾀, 또 정치적인 판단들, 그리고 그들 편에서의 옳다라고 여겨지는 그 결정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인간적인 선택과 그 결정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에서 벗어난 그 결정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음을 우리는 앞선 이야기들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그러한 결정으로 결국 간수와 또 그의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구원을 얻은 사건들을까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어쩌면 억울한 누명과 제대로 밝혀지지 않은 그런 억울한 판결, 또 매질, 또 온몸에 멍투성이가 되고 또 살이 찢기는 그런 고통 따위는 또 간수와 그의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구원을 얻으면서 어쩌면 다 잊어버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그 판결을 내었던 행정관들의 그 정치적인 쇼는 또 하루 만에 끝났고 그들도 군중들의 소요 사태가 금방 잠잠해짐을 보고 그들을 풀어주라고 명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간수는 그 소식을 듣고 그들에게 평안히 가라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간수의 이 평안히 가라라는 그 말은, 이 말을 계속 묵상하면서 아, 이건 어쩌면 간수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에게 했던 말씀이다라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이 일들을 위해 너희가 이곳에 오게 된 것이야. 억울하고 아프고 또 힘들고 또 고통스러운 순간들이었지만 너희가 신실하게 잘 견뎠다. 너희들이 보낸 그 시간들이 내게는 큰 영광이었다. 너희를 통해 내가 이 땅 안에서 구원코자 했던 그 영혼들, 그들이 내게로 돌아왔단다. 이제 너희는 이곳에서 모든 것을 다 털어버리고 내가 누리고 있는 기쁨과 내 안에서의 평안을 지고 가지고 이 도시에서 평안히 떠나거라. 하나님께서 어쩌면은 이러한 마음으로 간수의 입술을 통해 그들에게 말씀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서 정의롭지 못하고 공의롭지 못한 상황 가운데 놓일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억울하고 또 한편으로는 마음이 저리고 또 그 아픈 상황 가운데 우리는 각 이따금씩 놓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우리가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그러한 상황들도 하나님 편에서 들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미련한 선택과 또 욕심으로 택한 그 선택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의와 공의롭지 못한 그 선택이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그러한 모든 선택 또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어, 사용하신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또 그 순간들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시간과 또 장소가 되기 위해 필요한 우리의 모습들은 바울과 실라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그분을 향한 찬송과 그 주님 앞에 드리는 기도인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시간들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래, 이제 평안히 가라. 오늘 하루 우리가 불공정하고 또 불의하고 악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치열하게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그러한 상황 가운데 또 놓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그분을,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또 그분을 향한 신뢰를 그리고 믿음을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의 온전한 성품을, 그리고 그분이 정의롭고 공의로운 분이심을, 또 그분의 크고 높은 뜻이 또 이 모든 순간들 가운데 감추어져 있음을 찬송하고 신뢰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던 그분께서 악에서 선을 이루시고 또 공의롭지 못한 곳에서 공의를 되찾고 또 어둠에서 빛을 나타내시는 분이심을 경험하는 오늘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